자, 반갑습니다.
음.
아니, 그 입사 언제 했다 그랬지, 근데?
이천십일 년이요.
왜 잘렸어?
<laughs> 썩은 물이라 고인물.
어, 음. 야, 아는 사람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야?
저 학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요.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. <laughs> 그냥 네.
정규직 딱 되자마자 딱 초봉이 얼마 찍혔어?
그 이천사백 정도?
야, 그 처음에 들어왔을 때 야근 같은 거 많이 했어?
음. 거의 이, 삼 년 동안은 저 정시퇴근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 티몬 복지 막 좋다 그러잖아.
야근 택시, 마사지 신청하면 마사지도 뭐 해주고 네일 아트 케어도 있고 뭐 엄청 불렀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적립금으로 줘요.
워크샵에 연예인을 불러? 아, 적립금?
어, 적립금 십만 원씩. 저 브이브이아이피였어요. 막.
그 티몬의 어떤 제일 큰 장점 이거 하나 딱 꼽자면 뭐야?
자유로운 분위기? 어떤 애들은 진짜 어떤 심한 애는 배꼽티 입고 막, 막 망사타키 신는 애도 있어요. 심한 애는. <laughs> 티몬의 폭풍의 시기 제일. 그동안 중에 제일 폭풍의 시기.
약간 왜 랩하는 것처럼 꼭 이렇게 얘기해. 이렇게 많은 사람을 그냥 자를 수가 있네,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.
그만큼 힘들다는 거죠. 아무리 그래도 지금 여기서 몇 년이나 일했던 사람인데 그따위로 자르는 거는 매너가 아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있어요. 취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. <laughs> 어? 엄마 하세요. <laughs>